난 2021년 11월부터 나락을 가기 시작했다. 그 전부터 몇 년간 일이 잘 풀리지 않았지만 본격적으로 나락을 간 건 코로나가 생겼을 때쯤이었다.
야, 앞으로는 진짜 이삿짐 센터 꼭 불러야겠다.
그니까 짐 얼마 없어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아니네. 고마워. 도와줘서. 그때까지만 해도 한 3년간 웹툰 차기작과 유튜브를 하고 있었고 잘 되지 않아 고민이 많을 때였지만 다행히 여름쯤 임대주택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다. 물론 모은 돈과 보증금은 천천히 3년간 까먹은 채.
이제 이사도 했으니까 새롭게 시작하면 돼. 잘 될 거야. 그동안 고생했으니까.
형, 근데 나 역시 취직해야 할 것 같아. 차기작도 계속 떨어지고 유튜브도 생각보다 저조해서 너무 불안해. 이제 불안하기 싫다.
그래, 뭐, 네 마음 가는 대로 해.
3년간 난 사람도 안 만나고 골방에서 만화만 그렸다. 가끔 웹툰 과외를 카페에서 하면서 월세를 충당했고 이사를 하면서는 38살인 나이도 나이인 만큼 이제 취직을 염두하게 되었다. 난 왜 남들보다 항상 늦을까? 행동이나 생각은 안 그런데 결과는 매번 느리네. 당분간은 취직도 하고 돈도 벌고 사람도 만나면서 개인 창작은 취미로 하자. 안정이 되면 그때 또 뭔가를 도전해도 되고 어차피 창작은 평생 할 거니까. 그렇게 생각해도 역시나 내 자존감은 박살이 나 있었다. 스토리 공부도 많이 했는데 주변 작가들은 잘 만들고 잘 나가는데 모르겠다. 무엇보다 마음이 너무 망가져버렸어. 그렇게 취직자리를 알아보면서 시간이 가는데 코로나가 한창 기승이었다. 난 주변에서 나오는 뉴스를 보면서 여러모로 백신을 절대 맞기 싫다고 생각했다. 그런데 백신을 맞지 않으면 카페도 갈 수 없는 상황까지 오게 되는데,
야, 그런 일이 우리한테 왜 일어나냐? 그러면 다른 것들도 다 마찬가지야. 그리고 저런 일은 정말 극소수야, 극소수.
아니 그래도 저렇게 강제적으로 하니까 더 하기 싫어. 뭔가 이상하잖아. 조카가 태어나고 아장아장 걸을 때쯤 그 시기는 형네 가족과 자주 동네 쇼핑몰과 카페를 전전했는데 어느새 나 때문에 카페 출입이 불가능해졌다. 아, 눈치 보이네. 그래, 조카를 위해서라도 백신 맞자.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일어나겠냐? 난 아직도 이 일이 백신 때문인지 아닌지 확신하지 못한다. 하지만 정확한 건 2차 주사를 맞고 바로 아프기 시작했다는 것이다.
어, 나 2차 맞으러 왔어. 모더나. 어, 1차 맞고 그냥 좀 열나고 얼얼하더라. 응, 알았어. 선생님, 저 혹시 부작용 생긴 사람 있나요?
부작용이요? <laughs> 그런 거 다 믿지 마세요.
아, 네. 그런데 그때 어떤 사람이 주사를 맞고 어지럽다며 쓰러졌다. 난 그것을 보고도 저 사람이 좀 특별하겠거니 하고 넘기며 집에 왔다. 주사를 맞고 집에 오니 오징어 게임이 나왔다. 난 예고편을 보고 흥분을 하며 이건 정말 재밌겠다고 생각했다. 그런데 주사를 맞고 그날부터 허리가 점점 아파왔다. 그때부터 내 인생은 360도 달라졌다. 원래 병신이었으니까 원래대로 돌아온 것이다. 하여튼 오징어 게임을 보면서 화장실을 들락날락 할 때마다 허리에 점점 통증이 심해지는 게 느껴졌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그냥 근육이 뭉쳤나? 하고 생각했다. 생전 허리 아픈 건 요로결석 빼곤 거의 없었기 때문이다. 하지만 난 진짜 병신이 되어가고 있었다. 며칠 뒤 오징어 게임이 끝나고 난 카페에 가기 위해 미니 전동 스쿠터를 끌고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었다. 어? 왜 이러지? 갑자기 집 앞 복도에서 허리가 잘린 느낌이 들더니 힘이 들어가지 않고 그대로 쓰러졌다. 생전 이런 적도 없고 사실 이때는 통증이 있지 않아서 순간 놀라기만 했고 난 다시 일어나려 애썼다. 아이씨, 왜 이래? 아! 근데 허리에 힘을 주기가 힘들었다. 평소랑 너무 다른 느낌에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끼고 난 집에 빨리 들어가기 위해 스쿠터를 한 손에 들고 약간 기어가듯이 한 3m 정도 되는 집 앞까지 기어갔다. 다행히 문을 열고 스쿠터를 놓고 힘이 들어가지 않아 신발장 앞에서 다시 쓰러졌다. 그리고 나는 그때부터 지옥을 맛보기 시작했고 인생에서 가장 힘들며 죽고 싶은 무지 개 같은 날들만 펼쳐지게 된다.
으악!
うわ、痛い、痛い、痛い、痛い。
허리와 옆구리 쪽에서 말도 안 되는 통증이 일어나기 시작했고 정신이 나갈 것 같았지만 일단 난 침대까지만 기어가자고 생각했다. 왠지 느낌상으론 몇 시간 동안 일어나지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기 때문이다. 일단 침대까지만 가자.